자, 오늘 살펴볼 기업은 삼성중공업입니다. 최근에 한 금융 애널리스트가 목표 주가를 아주 큰 폭으로 올렸는데요. 이게 그냥 단순한 숫자 조정이 아니거든요. 회사의 미래에 대한 굉장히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는데, 오늘 이 보고서의 핵심 저랑 같이 슬라이드 보면서 하나하나 뜯어보겠습니다.
자, 먼저 이 숫자부터 보시죠. 26,000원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애널리스트가 봤던 삼성중공업의 목표 주가가 바로 이 가격이었습니다. 일단 이 숫자를 머릿속에 기억해 두세요.
그런데 말이죠. 이게 이렇게 바뀌었습니다. 3만 원. 와, 단숨에 15% 이상을 그냥 확 올려버린 거예요. 아니, 도대체 뭘 봤길래 이렇게까지 강한 자신감을 보이는 걸까요? 궁금하시죠?
네, 그냥 기분 좋다고 올린 건 절대 아니겠죠. 이 15%라는 숫자 뒤에는 분명히 뭔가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습니다. 도대체 무엇이 이런 자신감의 배경이 됐는지 그 논리의 흐름을 지금부터 같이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.
자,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입니다. 아주 명확하죠? 주요 상향 조정. 애널리스트의 메시지는 간단해요. 목표 주가를 15% 넘게 올리면서 매수 의견, 그러니까 이 주식 사야 한다는 추천은 더 확신에 차서 유지하고 있다는 겁니다.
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이게 그냥 앞으로 잘 되겠지 하는 막연한 기대감이 아니라는 거예요. 애널리스트가 딱 짚은 근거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. 하나는 지금 보여주고 있는 탄탄한 실적, 그리고 또 하나는 앞으로 수익성이 훨씬 더 좋아질 거라는 명확한 데이터, 이 두 가지를 다 보고 있다는 거죠.
자, 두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그럼 그 확실한 증거라는 걸 한번 들여다볼까요? 바로 가장 최근에 발표된 3분기 실적, 여기서부터 이야기가 시작됩니다.
3분기 영업이익 무려 2,381억 원입니다. 와, 이 숫자가 뭘 의미하냐면요. 일단 시장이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잘 나온 거고요. 이걸 어닝 서프라이즈라고 하죠. 거기다가 바로 직전 분기보다도 16.3%나 성장한 아주 훌륭한 성적표입니다.
그런데 진짜 놀라운 점은 따로 있습니다. 이 실적이 마냥 편안한 상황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거예요. 보시면 임금 협상 때문에 갑자기 400억 원이라는 일회성 비용이 툭 튀어나왔거든요. 이게 악재죠. 그런데 이걸 생산성 향상, 비용 절감 같은 호재로 완전히 극복해버린 겁니다. 대단하죠?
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고요? 영업이익률이 오히려 전분기보다 1.4%포인트나 더 개선됐습니다. 그러니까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있었는데도 회사의 근본적인 이익 창출 능력, 그 체력이 더 강해졌다는 걸 아주 명확하게 보여준 거죠.
자, 세 번째 섹션입니다. 지금까지 본 3분기 실적, 물론 대단합니다. 하지만 이건 이야기의 절반에 불과해요. 이 보고서가 진짜 주목하고 있는 건 바로 미래의 이익 엔진, 즉 앞으로 삼성중공업이 뭘로 돈을 벌 건가 하는 점입니다.
미래 이익의 핵심, 바로 FLNG입니다. 이게 뭐냐면요. Floating Liquefied Natural Gas, 우리말로는 부유식 액화 천연가스 생산 설비인데요. 말이 좀 어렵죠? 쉽게 말해 바다 위에 떠다니는 거대한 천연가스 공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기술의 집약체죠. 엄청나게 비싸고 복잡하지만 바로 그래서 만들 수만 있다면 수익성이 어마어마합니다.
그래서 앞으로 마진이 어떻게 좋아지냐? 애널리스트는 두 가지를 짚고 있어요. 첫째, 방금 말씀드린 돈 잘 버는 FLNG 같은 프로젝트 비중은 점점 늘리고요. 둘째, 과거 2021년에서 22년에 계약했던 상대적으로 마진이 낮은 컨테이너선 물량은 이제 거의 다 끝나간다는 겁니다. 수익 구조가 체질적으로 개선되는 거죠.
자, 이 그래프를 보시면 그 흐름이 한눈에 보입니다. 영업이익률이 2분기에 7.6%, 3분기에 9%로 착착 올라오더니 올해 4분기에는 드디어 10%, 꿈의 두 자릿수에 도달할 거라는 전망이에요. 이 우상향 그래프 정말 인상적이죠?
자, 네 번째 섹션, 새로운 지평입니다. 아무리 수익성이 좋아져도 일감이 없으면 소용이 없겠죠? 그럼 앞으로 먹거리는 충분히 확보하고 있느냐? 보고서는 이 부분도 아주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.
이 차트 좀 보세요. 2025년 한 해 수주 목표가 98억 달러인데 9월 기준으로 벌써 50억 달러를 따내서 절반을 넘겼습니다. 51%를 달성한 거죠. 이 추세라면 연간 목표를 넘어서는 건 시간 문제 같아 보입니다. 그리고 단순히 일감만 따내는 게 아닙니다. 아주 전략적으로 움직이고 있어요. 예를 들어 표준적인 탱커 같은 건 중국 파트너사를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만들고 우리는 더 기술력이 필요한 고부가가치 선박에 집중하는 거죠. 거기에 미국 시장 진출이나 MRO, 그러니까 유지 보수 사업 같은 새로운 시장 기회도 적극적으로 찾고 있고요. 굉장히 스마트하죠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 섹션입니다. 이 모든 긍정적인 신호들을 종합해서 애널리스트는 최종적으로 어떤 결론을 내리고 있을까요? 한번 보시죠.
저는 개인적으로 이 타임라인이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보여준다고 생각합니다. 한번 보세요. 2023년 7월에 12,000원이던 목표 주가가 17,000원, 26,000원을 거쳐서 지금 3만 원까지 왔습니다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애널리스트의 확신이 시간이 갈수록 그리고 실적이 증명될수록 계속해서 단단해져 왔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. 애널리스트의 결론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. FLNG 같은 해양 프로젝트의 기여도가 높아지면서 마진의 우상향 흐름은 더욱 강화될 것이다.
아주 명쾌하죠? 그러니까 회사의 운영 능력은 이미 증명이 됐고, 이제는 수익성 높은 프로젝트들이 이 성장을 이끌어가는 새로운 단계에 진입했다는 겁니다. 자, 오늘 이 보고서를 통해 본 삼성중공업의 모습 어떻습니까? 고부가가치 프로젝트로 체질을 바꾸고 글로벌 시장으로 영토를 확장해 나가고 있죠. 이 보고서는 이게 새로운 장기 성장 사이클의 시작일 수 있다는 강력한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제 남은 질문은 이거겠죠. 이 긍정적인 흐름이 과연 어디까지 이어질 수 있을까요?